아이고 뜨거라, 아이고 뜨거라. 아이 뜨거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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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워. 야, 또 지질라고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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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이래 박수 한번 쳐줘 이럴 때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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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그러지 말고 어차피 오늘 밥도 못 먹었으니까 인간 바베큐 생각하고 요 앞에서 지져버려. 어? 그 열심히 잘하면은 그 어차피 이거 불쇼하다 기름 먹고 뒤져버리면은 너 그 장례식 그 부주금이라고 생각하고 받으면 되니까 알았지? 어, 박수 한번 주셔. 그, 저 조심해. 위로 올리면 그거 우리 다 타버린다. 집구석 망한다. 다시 한번 요, 요 앞에서 봐봐. 사람을 잘 봐야 돼. 이런 분들은 고생한다고 그냥 가지 않아. 니 빨리 뒤져버릴까봐 부주금 준단 말이야. 그러니까 요 앞에서 지져. 앞에서 한 번 더 지져. 요 앞에서 한 번만 더 지져. 응, 괜찮아. 내가 뒤지는 거 아니니까. 사람 인체에 가장 민감한 새바닥을 뒤지고 있습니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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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야. 사람을 보지 말고 돈을 봐라. 봐라. 그리고 너 이거 불쇼하니까 이거 타버리니까 이거 깡통에다 여놔. 아니, 우리가 이건 안, 안 가져요, 진짜. 이게 왜 그냥 불쇼하다 보면, 아, 어, 여기다, 아니, 여기 깡통 여기 있잖아, 요 앞에. 그리고, 야, 사람을 보지 말고 돈을 봐라, 이 새끼야. 이쪽에 돈 꺼내다 여기서 한번 새바닥 더 지져! 지져! 지져, 지져! 아이고, 뜨거라, 아이고, 뜨거라. 어, 나, 나는 괜찮은데 이거 뒤질까봐 부주금 좀 먼저 주라고. 아, 내가 보관만, 야, 네가 직접 오랜다. 아, 사람 가리네. 그래. 이게 진짜 기름이 입으로 조금씩 들어가서 빨리 뒤져버려. 그래가지고 그지들이 웬만한 불쇼를 안 하는 이유가 그래요. 야, 또 아니야. 막 지져! 아, 뜨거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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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라. 그래, 그래, 그래. 야, 이럴 때 박수 한번 줘. 박수가 없잖아, 박수가. 응. 야, 계속 어차피 밥 안 먹었으니까 밥 대신에 불을 계속 먹어, 먹어. 어? 그러니까 내가 오늘 여기에서 번 거는 너 줄게. 너 지금까지 오늘 이만 원 벌었잖아. 막 먹어, 막 먹어.
사람을 보지 말고 이 새끼야, 돈을 봐라 이 새끼야. 야, 내가 드릴게. 갖다 줄게. 아니야, 네가 직접 보낸다. 아이, 사람 말이네. 자, 지금부터 불, 불을 먹습니다. 계속. 잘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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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한다. 아이고, 아이 뜨거라, 아이 뜨거라, 아이 뜨거라, 아이 뜨거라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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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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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야, 그, 음악 좀. 그나저나 몇 번 먹었어요? 에? 열 번? 지금까지 숫자 센 것도 정신 나간 사람들이요. 자, 이제 지금부터 이제 용가리쇼 한번 가자, 이 멋지게. 자, 지금부터는 이제 여러분들 이 불에 소원을 비시기 바라고 있습니다. 가정에 좋은 일 가득하시고 소원 성취 이루시라고 파이어댄스 최고의 명품 불 용가리가 갑니다. 자, 간다. 다 같이 박수. 박수죠, 박수. 이럴 때. 어, 뜨거 뒤집었네. 야, 잘한다. 야, 이럴 때 박수, 박수, 박수. 야, 잘한다. 야, 잘한다. 야, 한 번 더 해, 한 번 더 해. 멋있다. 야, 집구석, 집구석 간다. 위로 하면 안 돼. 응. 다 같이 박수! 야, 잘한다. 이럴 때 박수 한번 주셔, 박수. 박수, 박수.
강남스타일.
같이, 오케이. 아이고, 이럴 때 박수. 아이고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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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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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. 괜찮냐? 좀 전에 이게 누워서 이렇게 하면은 기름이 안 들어갈 수가 없어. 목으로 다 먹어. 그러니까 나는 이거 빨리 뒤져버리려고 그거 하는지 난 몰랐거든. 혹시 누가 이쪽 동네는 뭐 생활보호대상자만 오셨어요? 그 나는 괜찮지만 이거 빨리 뒤져버리면 부주고 한, 한다고 생각. 혹시 만 원 있으면 이거 만 원만 주면 안 될까요? 아, 묻어준다고? 아우, 도간 놈이네. <laughs> 어, 어, 야, 돈 나왔다. 아유, 사장님 감사합니다. 어, 아우, 야, 어, 어. 아, 아, 저쪽도 나왔잖아. 빨리 가봐. 아우, 사장님 제가 좀 전에 눈구녕이 간격을 사람을 잘못 봤네요. 어, 어. 야, 얘 다 타버린다. 혹시나 이 동네는 뭐 주실 분 안 계세요? 야, 야, 사람을 보냐 돈을 받아, 이 새끼야. 야, 저 뒤에도 나왔다. 너 오늘 개똥 탔다, 잉? 개 탔네, 개 탔어. 아유. 그나, 그나저나 이쪽은 춘천 분들이 오셨어? 춘천 가니까 다들 재료만 보고 막 완전히 뭐 아무것도 없던데. 어우, 감사합니다. 어우, 야, 오늘도 니네 친정 식구들만 온 것 같다. 어우, 야, 야, 그리고 사람을 보지 말고 돈을 봐라, 이 새끼야. 응. 야, 야, 너 열심히 해야 된다. 야, 너 오늘 밥벌이 제대로 한다. 에? 나도 내가 불쇼할 걸 그랬네. 자, 한번 마지막으로 마무리를 해줘. 어. 다시 한번 우리 먹자 품바에게 뜨거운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어, 나라에서 기름도 안 나오는데 기름만 겁내 처먹고 있네, 이 새끼가. 다시 한번 다 같이 박수! 야, 잘한다. 이제 마무리해, 마무리해. 또 있어? 야, 야, 그거 하다가 너 전에 손가락 타버렸잖아. 다시, 다시 전체적으로. 야, 위에 탄다니까, 이 새끼야. 아, 뜨거라. 뜨거운데 빨리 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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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그 혹시 된장 있으신 분 있어요? 이거 손가락에다 된장 말라가지고 찍어 먹게. 마무리해, 그냥. 어, 마무리해. 뜨거 뒤지는데 뭘. 야, 그만 먹고, 이 새끼야. 어, 마지막으로 또 한 번 하게. 박수 한번 주세요. 손에서. 야, 이럴 때 박수 한번 줘. 아, 뜨거라, 뜨거, 뜨거. 어우. 자, 마무리 들어갑니다. 야, 다시 한번 박수 한번 주세요. 여러분들 가정에 항상 좋은 일만 가득하시라고 우리 먹자 품바의.